자, 이제 삼 단원 달의 운동 봅시다. 이제 이 단원이 지구의 운동이었고, 달은 우리 첫 단원에서 했다시피 달은 지구의 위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구의 위성이다 보니까 지구 주위를 <clears throat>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는 천체가 바로 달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달을 매일 밤 보다시피 달은 뭐가 변해요? 계속 예, 모양이 변하죠. 초승달이었다가 반달, 뭐 반달도 이제 상현달, 하열달 두 종류가 있고, 보름달 됐다가 달이 찼다가 기울었다 하면서 달의 모양이 변하는데 위상이 바로 이제 모양이에요. 네. 자, 그래서 달의 위상이 변합니다. 달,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약 한 달에 한 바퀴씩, 정확하게는 달이 실제로 한 바퀴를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은 지구가 이렇게 있고요. 달이 여기 있어요. 이 달이 실제로 이렇게 돌아서 원래 그 자리까지 딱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십칠 점 삼 일이 걸려요. 그러니까 실제 딱 한 바퀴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 근데 보름달이 떠서 그 다음 보름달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이거보다는 약간 더 길어서 이십구 점 오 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참고로 이거는 항성월, 그러니까 달의 실제 공전 주기가 되고요. 이거는 모양을 기준으로 해서 잡은 달의 공전 주기인 삭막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삭에서 다음 삭까지, 망에서 다음 망까지 걸리는 시간, 이런 뜻에 해당이 되고, 보통 우리가 음력 한 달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는 요거에 해당이 돼요. 삭막월에 해당이 되는 이십구 점 오 일이 대략 한 달에 해당하는, 예, 삭막월이에요. 음력을 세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서에서 동쪽으로, 예, 회전하는 운동이 달의 공전에 해당이 되고요. 공전 방향은 서에서, 예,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공전 속도는 어차피 삼백육십 도 돌아야 되잖아요. 그쵸? 삼백육십 도 돌아야 되는데 대략 아까 실제로 공전 한 바퀴 돌아가는데 얼마 걸린다? 예, 이십칠 점 삼 일 정도가 걸린다라고 했죠. 그쵸? 그러니까 공전 속도는 약 하루에 십삼 도 정도, 예, 가는 속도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참고로 달은 자전 속도랑, 예, 공전 속도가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구를 달이 한 바퀴 돌면서 스스로도 한 바퀴를 돌아요. 그렇게 되면 무슨 현상이 벌어지냐면 달이 이렇게 한 바퀴를 돌 때 스스로 한 바퀴 돌면 우리는 달을 맨날 같은 면만 봐요. 뒤통수를 볼 수가 없고 우리가 보는 달은 앞통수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달은 자전속도와 공전속도가 같기 때문에 어, 지구에서는 항상 달의 같은 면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공전속도와 자전속도가 동일해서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은 달의 모양 변화인 위상 변화, 그 다음에는 일식하고 월식, 우주쇼에 해당하는 일식과 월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달의 위상 변화. 달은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못 내요. 빛을 낼 수 있는 부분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태양빛을 반사해서 그 반사한 부분을 우리가 보면은 그 부분이 <coughs> 밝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달의 모양은 <coughs> 지구에서 볼 때 밝게 보이는 달의 모양이 달의 위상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달이 이만하면 지구는 이만하고요. 태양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알겠죠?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 다음에 태양하고 달하고 지구가 완전 공전 궤도가 일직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달은 여기, 여기 요렇게 있어도 거의 같은 선상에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있는 거 보고 어? 지구에 가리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안 됩니다. 달이 돌아가는 공전 궤도면이랑 태양이 돌아가는 공전 궤도면이랑 완벽하게 둘이 일직선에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매번 가려지지는 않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달의 위상이 변하는 까닭은 달이 왜 그럼 왜 모양이 자꾸 바뀌어 보이냐? 달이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하면서 자, 태양과 지구와 달의 상대적인 위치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태양이, 아니, 달이 태양빛을 반사하는 부위가 달라지고 거기를 반사하는 부위를 보는 지구의 위치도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지구에서 볼 때 달이 밝게 반사되는 부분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지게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달의 위상 변화는 맨 처음에 삭, 삭은 달이 안 보이는 게 삭이에요. 달이 아예 보이지 않는 현상, 달 관측 불가예요. 예.
달이 관측이 안 되는 게 삭. 그 다음에는 달은 오른쪽부터 차가기 시작을 해요. 없다가 오른쪽부터 이렇게 점점 뚱뚱하게 이렇게 차가요. 그래서 이렇게 반달 이런 모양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삭, 그 다음에는 초승달, 그 다음에는 상현달, 그 다음에는 보름달을 망이라고 합니다. 망. 그 다음에는 하현달, 그 다음에는 그믐달, 다시 삭 이렇게 되고요. 이 삭에서부터 삭까지, 그 다음에는 망에서부터 그 다음 망까지, 여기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음력 한 달에 해당이 돼요. 달의 위상이 변하는 주기는 한 달인데 이게 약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십구 점 오 일에 해당이 되고, 약 한 달을 주기로 공전을 하기 때문에 한 달 간격으로 달의 위상이 자꾸 바뀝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달 모양을 한번 봅시다. 여기서 햇빛이 와요. 여기서 햇빛이 오는 거고, 오른쪽에서 오는 그림도 있고 왼쪽에서 오는 그림도 있는데, 오른쪽에서 햇빛이 오면, 자, 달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달이 어디를 빛을 받아요? 달의 뒤통수가 빛을 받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봤었을 때는 달이 반사되는 부분을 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삭일 때는 아예 안 보여요. 이때가 음력 일 일 스타트예요. 자, 그 다음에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은 태양빛이 와서 요 부분이 반사가 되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사람이 보면은 반사되는 부분이 여기 언저리만, 그러니까 달이 이렇게 있고 태양빛이 이렇게 오면은 요 부분이 조금만 이렇게 반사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구에서 봤었을 때 반사되는 부분이 요만큼밖에 안 보이니까 오른쪽으로 약간 볼록한 초승달, 요게 대략, 어, 음력 이에서 삼 일 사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딱 이렇게 수직이 돼버리면 태양, 지구, 달이 이렇게 수직이 되면 정확하게 오른쪽이 반 부분이 빛나죠. 근데 정확하게 이렇게 다 빛나는 건 원래는 다 빛나지만 지구에서 보는 건 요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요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볼 때 오른쪽이 볼록한, 예, 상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으로 조금씩 더 뚱뚱해지다가 그럼 이때가 음력 칠 일에서 팔 일이고요. 그러니까 반 바퀴 돌아오는데 대략 칠, 팔 일이 걸려요. 그래서 십오 일이 되면은 봤었을 때 이거 가려지는 거 아니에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태양이 엄청 크고 달이, 여기가 지구면 달이 여기, 여기쯤 있는 거예요. 완전 일직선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 높낮이 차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예, 반사되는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참고로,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완전 동그란 보름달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지구에 있는 관측자가 여기서는 여기를 바라보잖아요. 그럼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럼 몇, 이, 여기가 언제예요? 낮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태양이 이쪽에 있고 달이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양하고 달하고 반대편에 있죠. 그러면 태양을 등지고 뒤통수에 있으니까 우리가 태양을 볼 수가 없죠. 이쪽을 바라보면 여기가 밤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점점 기울어져 가요. 점점 오른쪽부터 기울어져 가서, 예, 음력 이십이 일에서 이십삼 일이 되면, 예, 왼쪽이 볼록한 하얀달이 되는데, 어, 이상하죠. 햇빛이 여기서 오는데 얘도 오른쪽이 반사가 되고 얘도 똑같이 오른쪽이 반사가 되는데 얘는 왜 오른쪽이 볼록하고 얘는 왜 왼쪽이 볼록하냐. 얘 보는 관측자 위치가 달라져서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 사람이라고 치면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잖아요, 이 달을. 그럼 여기가 오른쪽이고 얘가 왼쪽이죠. 이렇게. 그죠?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버리면 여기가 왼쪽이 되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가 오른쪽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이 이쪽이 반사가 되고 있지만은 얘는 오른쪽이 볼록한 상현달, 여기서는 관측자 위치가 싹 바뀌었기 때문에 왼쪽이 볼록한, 예, 하현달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왜 상현달, 하현달이냐면 둘 다 반달인데, 자, 상현달은요, 뜰 때 이렇게 위가 볼록하게 해서 떠요. 동쪽 안에서 뜨고, 자, 이렇게 돼서 질 때 반대편으로 이렇게 져요. 그래서 뜰 때 위가 볼록하다라고 해서 상현이고요. 그러면 하현달은 어떻게 지겠어? 반대로 아래가 볼록하게 동쪽에서 떠서 이렇게 남쪽으로 가서 질 때 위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다. 그래서 하현달이 되는 거예요. 동, 그러니까 상현달은 뜰 때 위가 볼록하게 해서 뜨고 하현달은 뜰 때 아래가 볼록하게 해서 뜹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볼록한 요 달은 무슨 달? 상현달. 그래서 왼쪽으로 볼록한 요 달은 하현달. 예, 이런 식으로 모양이 결정이 돼요. 그리고 그믐달은 예, 초승달하고 정확하게 반대 방향으로 볼록한 달에 해당이 되고, 얘는 여기서 이, 삼 일 지나니까 대략 이십오 일에서 이십육 일 사이가 음력으로 예, 그믐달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이면은 삭, 태양, 달, 지구가, 태양, 지구, 달이 일직선이면은 망, 보름달. 그리고 태양, 지구, 달이 수직일 때는 상현달, 하현달, 예, 이런 식으로 모양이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상현달이랑 하현달이랑 둘 다 똑같이 오른쪽에 빛을 받고 있지만 관측하는 사람이 예, 쳐다봤었을 때, 달을 바라봤었을 때 오른쪽이 볼록해지는 거고, 얘는 돌아오니까 왼쪽이 볼록하게 보이기 때문에 달의 볼록해지는 모양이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달도 지금 선생님이 설명을 하면서 잠깐 얘기했지만 동쪽에서 떠서 남쪽으로 가서 서쪽으로 져요. 즉 달의 위치와 모양 변화를 보게 되면은 달이 공전을 함에 따라서 지구에서 같은 시각에 관측한 달의 위치랑 모양이 계속 변하는데, 달이 뜨는 시간은요. 자, 달이 뜨는 시간은 매일 오십 분씩 늦어져요. 예, 달이 뜨는 시각은요, 매일 오십 분씩이 계속 늦어져요. 그래서 자정, 그러니까 해 뜰 때 같이 떴다가 계속 오십 분씩 늦어져서 자정부터 다시 또 새벽으로 가면서 해 뜨는 시간하고 맞춰지게 돼요. 그래서 달이 뜨는 시간은 매일 오십 분씩 늦어지게 되고요. 이게 달이, 선생님이 이거 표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달이 뜨는 거는 달이 뜨는 방향은 무조건 어디서 뜨냐면 동쪽에서 떠요. 그 다음에 동쪽에서 남쪽을 지나서 그 다음에 서쪽으로 져요. 얘는 달이 지는 방향이에요. 아, 그래서 이거를 달은 동쪽에서 떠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가게 되고요. 이때가 가장 고도가 높은 남중에 해당이 돼요. 해도 동쪽에서 떠서 정오의 남중, 남쪽 하늘에 있고 서쪽으로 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삭, 그 다음에는 상현, 망, 하현, 이 네 가지만 선생님이 뜨는 시각하고 남중 시각하고 지는 시각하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삭은요, 해가 뜰 때 같이 떠서 해가 질 때 같이 져요. 그러면 해 뜨는 시각을 대략 새벽 아침 공육 시라고 치면 이게요, 동에서 남 가서 서 가는데 각각 얼마씩 차이가 나냐면 여섯 시간씩 차이가 나요. 대략. 여섯 시간씩 차이가 나면은, 자, 남쪽 하늘에 있을 때가 몇 시? 정오. 그 다음에 서쪽 하늘이 언제예요? 십팔 시. 자, 이렇게 되니까 여섯 시에 떠서 열두 시에 남중하고 저녁 여섯 시, 십팔 시에 지잖아요. 그러면 해랑 같이 떠서 남중한 다음에 해랑 같이 지죠. 그렇기 때문에 삭은 해랑 같이 떠서 지니까 관측이 안 돼요. 적어도 달을 볼 수 있는 시각은 해가 진 십팔 시 이후부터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현달은 다 여기서부터 다시 또 여섯 시간 차이예요. 동쪽 하늘에서 몇 시에 뜨냐면 열두 시에 떠요. 열두 시에. 열두 시에 떠서 남중을 초저녁 십팔 시에 남중하고요. 언제 지냐면 자정에 져요. 이십사 시에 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볼 수 있냐? 초저녁에 해진 남쪽 하늘부터 자정에 질 때까지 요 시간 동안에 바로 상현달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망은 여기서부터 다시 여섯 시간 뒤에 뜬단 말이에요. 그럼 몇 시에 떠요? 예, 십팔 시 초저녁 해 질 때, 해 질 때 떠요. 그 다음에 여섯 시간 뒤인 자정에 남중을 하고, 그 다음에 새벽에 집니다. 공육 시에 지니까 해 지자마자 떠서 한밤중에 남중하고 해 뜰 때 져버리니까 이 보름달은 밤 내내 볼 수 있어요. 이 보름달, 망은. 그래서 얘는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밤 내내 볼 수 있습니다. 하현달은 여기서부터 다시 여섯 시간 뒤에 떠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에 떠요. 그래서 공육 시에 남중하고 열두 시에 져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자정부터 새벽까지 관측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달을 볼 수 있는 시간은 해가 진 몇 시 이후다? 십팔 시 이후부터 우리가 실제로 달을 볼 수가 있고요. 동쪽 하늘에서 떠서 남쪽 하늘로 가서 서쪽 하늘에서 져요. 하나만 외워두면 되죠. 삭만 외워두면. 삭은 동쪽에서 해 뜰 때 같이 떠서 같이 남중한 다음에 같이 진다. 그럼 상현은 여기서 몇 시간 차이? 여섯 시간. 망은 다시 여기서 여섯 시간. 다시 여섯 시간 뒤가 하현이에요. 그럼 초승달은 요 상현하고 하현 사이에 세 시간 정도 차이예요. 그러니까 아홉 시에 떠서 십오 시에 남중하고 이십일 시, 저녁 아홉 시쯤 질 거고, 그믐달은 어디예요? 하현하고 삭 사이니까 여기서 세, 대략 세 시간 뒤겠죠. 공세 시, 새벽 세 시에 떠서 아홉 시쯤 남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얼마예요? 오후 세 시쯤에 지는 달이 바로 예, 그믐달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요 표 하나만 외워놓으시면 이거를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거는 결국에는 뭐다? 해가 진 이후부터 관측이 가능한 거고, 삭을 기준으로 해서 뜨고 남중하고 질 때까지 각각 여섯 시간 사이, 상, 삭, 상현, 망, 하현도 각각 여섯 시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 표 하나만 정리해 두시면 바로 달이 뜨고 지고 무슨 달이 어느 시간에 어느 방향에 보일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 금방 알 수 있게 됩니다. 저 표 잘 정리를 해 두세요. 자, 그러면 내신 쑥쑥 선생님이랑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일 번은 예, 답이 예, X, X, O, X예요. X, X, O, X. 달은 동쪽에서 서쪽이 아니라 서에서 동으로 공전합니다. 달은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없어요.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천체는 항성, 별, 태양 같은 별에 해당이 되고, 왼쪽 반원이 밝게 보이는 달을 상현달, 상현달은 오른쪽이 밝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현달은 왼쪽이 밝게 보이는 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달이 공전하면서 위상 변화가 일어나는 순서는 삭, 초승달, 그 다음에는 상현달, 그 다음에는 망, 망이 보름이죠. 보름달, 하현달, 그 다음에 금음달. 참고로 초승달은 예, 오른쪽이 이렇게 살짝 볼록한 달이고, 금음달은 왼쪽이 살짝 볼록한 달이 금음달에 해당이 돼요. 자, 삼 번. 오른쪽 그림은 달의 공전 궤도를 나타낸 것이다. 자, A부터 D의 위치를 할 때 지구에서 관측되는 달의 모양. 자, A는 무슨 달로 보여요? 여기 있으니까 태양 여기 있죠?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A는 상현달. 그 다음에 B는 망, C는 하현달, D는 삭이죠. 자, A부터 D 중 지구에서 볼 때 달의 왼쪽이 밝은 반달은 바로 어디입니까? 예, 하현달입니다. 하현달. 자, 음력 일 일경은 바로 언제예요? 삭이죠. 망이 음력 십오 일, 상현이 음력 칠 일에서 팔 일, 하현이 음력 이십이 일에서 이십삼 일, 칠 일에서 팔 일 사이 정도예요. 가운데는 다시 이에서 삼 일 사이 정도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